건우야, 이제 군대 가야 하는데. 어? 10시 다 됐어. 준비해야 돼. 어? 밥이라도 먹고 가야지, 건우야. <laughs> 건우야, 군대 가야 돼. 어? 우리 건우야, 군대 가야 돼. 장장 18개월을 <laughs> 갔다 와야 돼. 건우야. 응? 건우야, 군대 가야 돼. 어? 건우야, 일어나. 10시야. 밥이라도 먹고 가게, 건우야. 응?
아, 가기 싫다.
가기 싫다. <laughs> 가지 말자, 건우야. 응? 건우야, 드디어 날이 왔어. 응? 오늘 며칠이야? 4월? 4월 21일?
20.
20날? 4월 20날. 건우야, 학교 가는 것도 아니고 군대 가야 돼, 건우야. 응? 돼지? 언니 있나? 건우야, 군대 가야 돼. <laughs> 18개월을 갔다 와야 돼. 18개월.
나는 16개월.
왜?
아, 18개월 맞다. 아.
미친놈이네.
응.
2개월이나 깎아버리네.
근데 가면 갈수록 준대.
또 줄어?
내년에가, 아, 내년이래. 이번 년, 형아가 뭐라 그랬는데 1년 6개월로 줄어들 거라고?
1년 6개월이 18개월 아냐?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아, 16개월로.
16개월을 또 줄른다고?
응.
어처구니가 없네. 응?
밑에서 애들 못 봤어?
못 봤어.
미선이랑 애들 다 왔는데.
응. 건우야.
여러분들 씻는데 5분밖에 안 걸렸어요. 군대 안에서 5분이면 늦은 거지?
당연하지. 그냥 물만 찌끄리고 나와야지.
건우야. <laughs> 너 얼굴 왜 이렇게 똥실하냐? 어?
또 그래?
어. 왜 이렇게 동그래?
옷을 뭐 입지?
간단하게 입어 그냥.
아, 그냥 딱 가서 그냥 애들
어차피 다 싸서 보내줘야 돼.
간단한 거 입는데 가도 애들을 딱 기선제압할 수 있는 그런 옷을 입어야지.
어. <laughs> 기선제압. 어처구니가 없네. 건우야, 심경을 얘기해 주세요.
신기한 거?
아니, 심경.
아, 일단 어제 새벽에는 진짜 잠이 안 왔어요.
응. 잠이 안 왔어.
아, 오늘 저녁엔 내가 뭐 하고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에 잠이 안 왔어요.
몇 시에 잤어?
한 6시?
아침 6시?
응.
어처구니가 없네.
잠이 안 와서 진짜 뭐 입을 게 없네.
그냥 그렇게 입어. 반바지 입어도 되고.
이거에 잠바 하나 입을까?
뭐 그래도 돼. 잠바 같은 것도 안 입어야 돼. 그리고 그 바지 입어. 어차피 빤스까지 다 보내야 돼.
이 영상으로 아빠가 그 구독자 1000명이 넘어야 돼.
어처구니가 없네. <laughs> 건우야.
아, 근데 가기 싫은데 어차피 가야 되는 거야.
응.
참고 가야지.
<laughs>
아, 울기 싫은데 할머니랑 막 미선이랑 울면 나까지 또 눈물이 날까봐.
응. 할머니도 가신대?
이거에 그냥 입어, 이거 잠바.
그래요. 간단하게 그렇게 입어.
군대 안에서
어.
그 원래 일어날 때 기상 시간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동기들보다 빨리 준비하고 그런 건 없어?
응. 그럴 수도 있어.
그래?
어.
준비 끝. 필승!
너는 왜 이렇게 막 필승이 나와? <laughs> 충성할 수도 있고 백골 할 수도 있고. <laughs>
나 어디 부대로 갈까? 자대 배치?
저기 강원도 꼴짜기로 가버려라. 어? 최전방으로 가. 최전방으로. 어?
나는 이제 애들 만나고 올게.
애들 어디까지 전화해봐. 안 보여.
바로 밑에 있어. 주차해서 차 받쳐놓고 있어.
진짜? 건우 씨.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 셀카는 못해, 셀카? 오, 신기하다.
셀카 돼. 셀카 돼.
아, 이렇게.
응. 이렇게 돼. 응.
오.
말씀하세요.
아, 네. 아, 일단 저는 일단 먼저 이제 네, 소개를 해야죠.
형아 소개부터 해.
아, 일단 배달대학교 구독자 여러분, 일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배달대학교 총장님의 조카 25살 유준이라고 합니다.
응.
네, 일단 오늘 영상을 이렇게 키게 된 이유는 이제 그 배달대학교 총장의 아들, 예, 이제 그 유건우 군이 오늘 군입대를 하게 됩니다. 네, 일단 건우 씨 어제 밤은 잘 주무셨나요?
아, 잠 한숨도 못 잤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일단 요즘에 굉장히 살이 많이 찌셨어요. 이번 기회에 좀 살도 좀 빼고, 네, 지금 굉장히 표정이 약간 착잡하신데 이제 앞으로 이따가 밥 먹으면서 더 착잡해질 거예요.
네, 많이 잤어요.
네, 아시겠죠? 일단 깨끗이 씻으셨습니까?
네, 씻는데 5분도 안 걸렸어요.
네. 아, 그랬어요?
네.
아직은 조금 더 이제 그 육군 훈련소를 가봐야 그 표정이 더 바뀌어질 것 같아요. 이제 이따가 또 이제 더 영상 키면서 이따가 또 보시죠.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오른손으로 하셔야죠. 오른손.
오른손으로 해야 돼?
<laughs>
<laughs> 아직은 미필이라서요.
어쩌고니가 안 돼. 거기 왜 있을 거야, 준아?
네네.
어, 어.
왜 이왕이면 예쁜 옷 입고 가지 이렇게 입었어?
그래. 아니지. 그 뭐야.
어차피 가서 생활복으로 올
된 거예요?
응, 응.
텐데? 그거 입고 당분간 생활하고.
아니, 이거 그냥 바로 오늘 싸, 이 양반아.
뭐 가자마자 싸 바로?
어, 바로 싸. 아, 그 일주일 안에 집으로 와, 이거. 빤스까지 다 싸서.
아, 배 좀 넣어. 왜 이렇게 내밀고 있지야?
자, 이제 출발을 할 텐데.
<laughs>
네. 자, 얼굴 좀 보여주시죠. 네.
이제 출발합니다. 이제 한 4시간? 3시간 정도 남았어요.
제가 어렸을 때 남북이 통일되는 줄 알고 저는 군대 안 갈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어린이들 군대 안 갈 줄 알지? 너네 다 간다 임마.
가방이랑 뭐 있어.
가만.
가자, 출발하자.
야, 타자. 건우야, 밥을 어떻게 여기서 먹어? 아까 뭐 논산 가서 먹을까?
뭐 아무 데나.
일단 일찍 갈까? 그냥?
일찍 가? 지금 몇 시인데? 11시요.
그런가?
응.
지금 나오는 거야?
아니.
안 돼.
<laughs>
뒤로 살짝 빼줘.
아빠는 못 할 것 같으면 안 해줘. 저 유건우입니다.
뭐야?
지금 훈련소 가는 길에 문자 드려요. 그동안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군대 휴가 나오면 꼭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충성! 했는데 건강하게 잘 다녀와. 이렇게 답장 왔어.
그래. 근데 썩을 놈은 코로나 때문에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 정문에서 그냥 바로 빠이빠이 하는 게 좀 잔인한 것 같아.
근데 안에서 헤어지는 게 더 잔인해.
아, 입소식은 안 해도 되는데 수료식만 했으면 좋겠다. 그럼 그때 잠깐이라도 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아, 잠깐도 못 본대요?
아예 않는데.
아예 수료식을 아예 안 해. 그냥 그 안에서 그 사람들끼리만 하고 바로 자대로 간대.
어허.
아, 자대로 가고 나는 이제 후반기 교육 받지?
어.
야수교 대전으로 갔으면 좋겠다. 강원도로 가면 어떡해?
강원도로 가면 전방이지 뭐 100%.
오늘 가면 전화는 언제쯤 할 수 있어, 형아?
이제 그 계속 훈련마다 있잖아.
응.
폭탄 던지는 거, 총 쏘는 거, 제식 훈련 같은 거 여러 가지 있단 말이야. 화생방 이런 거. 그때 훈련 때마다 잘하면 잘한 사람한테 좀 더 줘. 예를 들어 총을 뭐 더 많이 맞췄다. 그 사람한테 한 3분, 5분 뭐 이런 식으로 줘.
건우야 다 왔다. <laughs>
벌써 왔어?
여기요 바로.
아씨, 망했네.
<laughs> 지금 11시 반. 뭐 밥만 먹고 헤어지겠다.
이제 2시간 반 남았네, 건우야.
근데 또 그 못 친해질까봐 그건 걱정 안 해도 돼.
어?
못 친해질까봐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그거는 나는 걱정 안 해.
그래요.
가서 그냥 가자마자 옆 사람한테 그냥 바로 말 걸라고 친해지려고.
왜냐면 그 사람들도 말 걸어주길 기다려. 다 그 사람들도 처음이니까 아, 나도 아 친해져야 되는데 막 다 걱정한단 말이야.
응. 근데 형아, 같은 계급 동기들끼리
어, 말 편히 해 그냥.
나보다 나이가 많아. 그러면
똑같아.
그냥 말 편히 해. 친구처럼.
말 편하게 해도 돼?
어, 어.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까 거기.
아, 그래?
응. 네, 여기도 좀 가면 그 논산 시내에서 밥 먹고 가게.
응.
엉아랑 여기서 맨날 헤어지던 그 장소.
이제 여기가 정문이네.
여기가 정문이지?
어, 여기서 형아는 여기 안에 있겠네.
바로 저 좌측에.
너는 몇 연대야?
아직 몰라.
연대를 몰라?
응, 형아가 근데 구막사 아니면 신막사래. 둘 중 하나.
어,
건우야, 시간이 너무 잘 가.
어?
<laughs> 벌써 12시야. 밥 먹으면 1시도 넘겠다. 2시까지 가지?
그러니까 일찍 출발할 걸.
뭐 일찍 출발해. 와서 뭐 하라고.
일찍 출발해봐야 심란하기만 하지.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냥 그 아까 그 구정문이야 거기가? 정문은 아니잖아. 우리 입영할 때 그 문.
응, 그니까 모르겠네.
저희 보통 어떻게 먹어요, 여기?
네?
어떻게 먹어요, 다들?
메뉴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1번에 고기 안 나오는 거고요. 2번하고 3번이 1번하고 똑같이 나오는데 고기가 사이드로 조금 나온다 이거예요.
어.
아, 쌈밥 정식인데 오리 먹냐, 삼겹 먹냐 그 차이네.
어.
뭐, 그러면 오리로 먹어?
오리로 먹어.
근데 그래도 거기선 그게 진짜 기가 막힌다고. 근데 그거 다 몰아서.
이제 건너날 거야.
너 그럼 커피 뭐 시켜줘?
아메리칸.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디가? 담배 피러 가? 어처구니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육군훈련소에서는 입영 행사를 미시행하고 있습니다.
나 얘 정훈 줄 알았어.
이거 못 한다며.
오늘 입영하는 자녀분들을 보호하기 위해 별도의 입영 행사 없이 가족, 친지분들은 현재의 장소에서 입영 장정들과 짧게 이별과 다짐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우야, 이 앞에서 헤어지나 봐.
공개. 할머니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마.
할머니 생각하는 사람은 건우밖에 없는데.
사진 한 장 찍.
또 우네.
아,
유건우 씨 마지막으로 한마디.
현타가 시게 옵니다. 가기 싫은데 어차피 가야 되는 거.
그래.
울지 마. 너 울면 자꾸 마음이 아파져.
그래. 울지 마. 그 뭐 한 일주일인가 지나니까 그 뭐 어플로 뭐 이렇게 편지하고 그랬었잖아.
군대 한번 휘젓고 오겠습니다. 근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저기로 들어가잖아 지금.
저기 한 사람씩 들어가네. 얘기하고.
울지 마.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고.
이 영상은 자대 가서 휴대폰 바꿔 보고 갔다.
응.
아프지 마.
그만 울어. 아, 응. 고마워 와줘서.
마지막 인사 한번 하고 가시죠.
했어.
갈게요.
어.
갈게. <laughs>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적극 권장드리며 우리 아들들이 감염병 예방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빨리 가야지 그냥. 에이.
입영 장정은 핸드폰과 귀중품 휴대를 금지하오니 이 점 착안하여 동행하신 가족 및 친지분들에게 인계 후 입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왔다.
이건 누구 가방이야? 준이 거야?
준이 건가 봐. 고마워, 미선아.
와줘서 고마워.
아, 아버님 이거 올리실 거죠?
응, 왜? 왜? 네.
좋았는데.
이 친구 이름이 뭐지?
저 유빈이에요, 유빈이.
유빈이.
건우 친구.
네. 건우 친구고, 유빈이고, 남자친구가 탤런트 현빈. 어? 현빈?
데려다 감사했습니다, 오늘.
아, 오늘 진짜 고마웠어.
고맙다. 와줘서 고마워.
건우 또 휴가 나오면.
응.
저 건우 없어도 놀러 올게요.
어. <laughs>
잘 지내?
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잘 가,
안녕히
잘 가.
고마워.
계세요. 할머니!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응.
그냥 갈래? 건우 없어도 놀러 올게.
응.
가. 와줘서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진짜로 고마워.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응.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조심히 가세요.
어, 고마워. 잘 가.
먼저 올라가세요.
어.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갈게.
어, 가. 준이 고마워.
응, 갈게. 응,
그래도 고맙다.
응.
저도 갈래요?
아, 가야지.
빠이빠이.